개인과 유닛 포토타임 촬영 후에 단체 포토타임을 갖는 순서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호명하는 멤버는 순서대로 한 분씩 나와주시면 됩니다. 먼저 BMC의 포토타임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BMC 나와주세요. 약 왼쪽부터 10초간 왼쪽, 가운데, 오른쪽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BMC 왼쪽 바라봐 주시고요. 멤버 네, 취해주시면 됩니다. 포즈 하나, 둘, 셋. 네, 음악과 패션계를 종횡무진하는 핫한 아이콘인데요. 우리 또 다양한 포즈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역시 최근에 또 엠넷 Be Ambitious에도 출연하면서 시청자분들에게 눈도장을 제대로 찍었죠. 카드의 메인 댄서답게 네, 멋있는 포즈 많이 해주시고 계십니다. 우리 사랑의 하트도 한번 쏴주실까요, BMC? 이번에 또 반전 매력으로 네, 해외 패션 위크에 참석을 했으며 글로벌 ambassador로도 또 활약 중입니다. 네, 좋습니다. 지금까지 BMC였고요. 우리 다음은 제이셉 씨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이셉 씨 나와주세요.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왼쪽 10초, 가운데 10초, 오른쪽 10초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먼저 왼쪽 기자님들께 네, 포즈 부탁드립니다. 네, 제이셉 씨는 지난 4월에 전역 후에 정말 오랜만에 공식 석상에 섰습니다. 지금 너무 기쁠 것 같은데요. 네, 기쁨의 포즈도 한번 보여주실까요? 네, 아우, 저 전역했어요. 네, 이번에 가운데 보시고요. 네, 제가 오늘 전역했습니다. 오늘은 아니지만 최근에 전역했습니다. 오랜만에 <laughs> 아우, 절도 있습니다. 아, 절도 있어요. 아, 좋습니다. 아우, 정말 기분이 좋아 보이시네요. 네, 더 한층 더 성숙해진 비주얼인데요. 사랑의 하트도 한번 쏴볼까요? 전통의 DSP상 비주얼입니다. 네, 역시 조각 같은 외모인데 전역하시고 더 멋지셨네요. 네, 마지막으로 오른쪽 바라보시면서 또 자유로운 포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날카로운 rapping으로 분위기 반전을 주도하는 우리 제이셉 씨였습니다. 아, 좋아요. 포즈도 정말 많이 좋아지셨네요. 네, 지금까지 제이셉 씨였고요. 감사합니다. 다음은 우리 카드의 전소민 씨 포토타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민 씨 나와주세요. 아, 네, 우리 멤버들이 또 기운 내라고 뒤에서 응원을 많이 해주십니다. 우리 왼쪽부터 한번 포토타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왼쪽.
우리 독보적인 패션으로 차세대 K-팝 뷰티 패션의 아이콘인데요. 오늘도 정말 너무 아름답게 또 패션을 입어주셨습니다. 네, 우리 또 왼쪽 기자님들에게 하트도 한번 쏴주시고요. 좋습니다. 이번에는 가운데 기자님들께 다양한 포즈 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채로운 컨셉으로 유행을 선도하고요. 카드 음악에 시원함을 선사하는 안정적인 하이톤 보이스를 갖고 계시는 소민 씨입니다. 또 얼마 전에 리무진 서비스에 나오셔서 많은 팬분들에게 또 사랑을 받으셨죠. 네, 좋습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오른쪽 기자님들께도 네, 한 분 한 분 바라봐 주시면서 다양한 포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또 기자님들께서 굉장히 많이 와주셨거든요. 미디어 관계자분들에게 다양한 포즈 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마지막으로 카리스마 있는 포즈도 한번 부탁드릴게요. 좋습니다. 아, 네. 지금까지 카드의 전소민 씨였고요. 네, 다음은 전지우 씨를 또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우 씨 나와주세요. 네, 허스키한 보이스, 그루비한 퍼포먼스까지 대체 불가 실력자인데요. 우리 왼쪽 기자님들부터 사진 촬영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엠넷 Good Girl, 왓챠 더블 트러블 등 각종 음악 예능에서 빛을 발한 다이아몬드 우리 지우 씨입니다. 네, 오늘도 역시 카리스마가 장난 아니신데요. 이번에 반전 매력으로 한번 웃어주시겠어요, 지우 씨? 네, <laughs> 반전 바로 이렇게 180도 달라지네요. 자, 이번에 가운데 한번 바로 네, 멋있는 카리스마 있는 포즈 네, 압도하고 있습니다. 역시 지우 씨는 눈빛이 예사롭지 않으세요. 눈빛에서 카리스마 넘치는 포즈가 뿜뿜 나오고 있습니다. 네. 이번에 또 반전 매력으로 또 하트. 네. <laughs> 감사합니다. 1년 10개월 만에 컴백한 만큼 설렐 텐데요. 설레는 포즈로 기자님들에게 하트를 또 뿌려주시고 계십니다. 자, 마지막으로 오른쪽 바라보시면서 네, 미디어 관계자분들에게 포즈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좋습니다. 네, 오른쪽 기자님들에게도 하트 한번 살짝 부탁드릴게요. 네, 좋습니다. 우리 지우 씨는 잠시 퇴장 부탁드리겠고요. 자, 지금부터는 유닛 포토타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유닛은 BM 제이셉 씨입니다. 나와주세요.
자, 이번에도 왼쪽, 가운데, 오른쪽 약 10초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왼쪽 먼저 바라봐 주시고요. 네, 포즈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네, 카드의 든든한 중심이 되어주는 킹카드와 에이스 카드. 킹카드는 우리 BMC고요. 에이스 카드는 제이셉씨인데요. 김형제 조합으로도 알려져 있죠. 네, 좋습니다. 하트로 한번 통일해서 가운데 한번 봐주실까요? 가운데. 시작! 네, 카리스마 있게 먼저 카리스마 있는 포즈 쭉 보여주시고요. 좋아요. 자, 이번에는 김형제 포즈로 한번 가볼까요? 형제 포즈 한번 부탁드릴게요. 형제 포즈. 네, 다정다감한 포즈. <laughs> 아, 좋아요. 아, 보기 좋습니다. 자, 그리고 어제 제이셉 씨가 또 생일이셨잖아요. 또 축하하는 포즈 혹시 있을까요? 생일 축하의 포즈 있나요? 생일 축하해. 어제 제이셉 씨가 또, 네, 생일이었던 제이셉 씨를 위해서. 네, 좋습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오른쪽 기자님들에게도 네, 한번 포즈 부탁드릴게요. 시작! 좋아요. 네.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밝은 포즈도, 네, 하트도 좋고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김형제 하트 나갑니다. 아우, 미소가 아름다운 또 BMC와 제이셉 씨였습니다. 아우, 좋아요. 마지막 하트. 좋습니다. 지금까지 카드의 남자 유닛 BM 제이셉 씨였습니다. 다음 유닛은 우리 전소민, 전지우 씨입니다. 우리 나와주세요. 이번에도 왼쪽 기자님들부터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입덕을 유발하는 파격적이고 강렬한 아우라의 걸 크러쉬 전자매 조합입니다. 왼쪽 기자님 바라보시면서 포즈 부탁드릴게요. 네, 이번에는 네, 카리스마 있게 한번 두 분이 한번 맞춰볼까요? 좋습니다. 반대로 네, 전자매 포즈 한번 부탁드릴게요. 하나, 둘, 셋, 귀엽게. <laughs> 네, 아, 귀여웠어요. 네, 좀만 더 유지해 주실까요? 왼쪽 기자님이 하나, 둘, 셋. 좋아요. 이번에 가운데 기자님들 바라보시면서 비슷하게 또 카리스마 먼저 보여주세요. 역시 무대를 압도하는 카리스마 있는 눈빛의 전자매입니다. 자, 이번엔 또 반전 매력으로 우리 자매 포즈 귀엽게 또 부탁드릴게요. 하나, 둘, 셋. 역시 어우, 180도 달라지는 포즈입니다. 좋습니다. 우리 마지막 오른쪽 기자님들에게도 카리스마 있는 포즈 먼저 보여주시고요.
네, 역시 아우라가 넘칩니다. 걸 크러쉬 전자매 조합답게. 네, 반대로 네, 마지막으로 하트 한번 보여주실까요? 우리 웃으면서 하트. 네, 지금까지 카드의 여자 유닛 전소민, 전지우 씨였습니다. 이제 우리 남자 두 분 멤버 모시고 네 분 단체 포토 촬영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왼쪽, 가운데, 오른쪽으로 촬영해 볼 텐데요. 자, 우리 왼쪽 기자님들에게 네, 먼저 첫 번째 포즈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카리스마 있는 포즈인가요? 네, 시작. 좋습니다. 다음 포즈 혹시 있을까요? 다음 포즈 우리 네 분이서 통일하면 좋을 것 같은데요. 네, 다음 포즈 하나, 둘, 셋, 화이팅! 웃으면서 한번 부탁드릴게요. 웃으면서 화이팅! 좋습니다. 이번에는 가운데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가운데도 카리스마 있게 먼저 한번 맞춰볼까요? 우리 1년 10개월 만에 컴백했습니다. 카리스마 있는 포즈. 네, 군백기가 끝나서 멤버들 모두 후련할 것 같은데요. 네, 재데뷔하는 마음가짐으로 이번 앨범을 준비했다고 합니다. 자, 이번엔 또 반전 매력으로 다 같이 정말 오랜만에 군백기 끝나고 왔으니까 정말 오랜만에 네, 기쁜 포즈 한번 부탁드릴게요. 1년 10개월 만에 저희 왔습니다. 컴백 티저 영상부터 인터뷰 필름, 멤버들이 직접 라이브로 한 하이라이트 메들리까지 다양한 프로모션으로 글로벌 히든카드들이 아주 뜨거운 반응을 보내주고 계십니다. 자, 우리 마지막 오른쪽 기자님들께 네, 부탁드리고요. 자, 카리스마 있는 포즈 먼저 가겠습니다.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밝은 포즈도 부탁드릴게요. 시작! 아, 오늘 정말 기뻐 보입니다. 네 분 다 얼마나 행복하겠어요. 1년 10개월입니다. 네, 보는 제가 더 행복하네요. 좋습니다. 지금까지 카드 포토타임이었고요.